세리에게는 부끄러운 엄마였고 강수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엄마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녀는 모두를 충격에 빠뜨릴 결심을 합니다. 모든 것을 말하기로 하였습니다. 더는 숨지 않기로요. 그리고 이날이 장미의 생의 마지막 날이 되리라는 것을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장미애는 더 이상 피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끝에서 시작됩니다. 그녀가 경찰서 문을 열고 들어섰던 그 순간부터 모든 진실은 거꾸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서 복도 무거운 구두 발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독고탁 회장이 굳은 얼굴로 걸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문득 한 형사가 그를 제지하려 하자 그는 인상을 찌푸리며 손을 내젓습니다. 내가 누군지 몰라? 독고탁이야. 이 사건 나랑 무관하지 않아. 그 시각 조사실 안. 장미애는 정면을 똑바로 바라본 채 또박또박 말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형사는 조서에 받아 적으며 그녀의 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두려움도 망설임도 없는 그 눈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결심을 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네. 모든 건 저와 독고탁 회장이 공모한 일이었습니다. 술도가의 누룩에 곰팡이가 핀 것처럼 조작된 영상을 유포해 명예를 훼손했고 그로 인해 술도가가 큰 타격을 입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삼십 년 전 공금을 장부상 조작하여 횡령한 사실도 제가 한 겁니다. 저희는 이에 대한 모든 법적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 순간 조사실 문이 거칠게 열리며 독고탁이 안으로 들어섭니다. 장미애, 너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장미애는 조용히 고개를 돌려 그를 바라봅니다. 싸늘한 눈빛, 흔들림 없는 표정. 독고탁은 오히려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당신 지금 대체 왜 이러는 거야? 그 누룩건 당신 모르는 일이잖아. 왜 갑자기 다 불고 그래? 장미애는 조용히 입을 엽니다. 그래. 난 그 누룩건은 몰라. 그건 당신이 혼자 저지른 짓이니까. 근데 나도 다르지 않아. 공금 장부 조작은 내가 했어. 당신한테 묻지도 못했어. 어차피 당신은 그런 사람이니까. 그동안은 그래도 우리 딸 때문에, 내 아들 때문에 입 다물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는 내가 누구의 엄마인지조차 부정당하는 상황이야. 그 애들이 더 이상 날 엄마라고 부르지 않아. 더 숨을 이유가 없어. 그 말에 독고탁은 움찔합니다. 조용히 뒤에 서 있던 담당 형사가 말합니다. 독고탁 회장님. 지금 이 진술 내용과 관련해 참고인 조사를 받으셔야겠습니다. 독고탁은 장미애를 향해 한 번 더 쏘아보지만 더는 말하지 않습니다. 조사실 문이 닫히고 장미애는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감춰진 모든 죄를 드러내는 시간. 그녀의 진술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두 번째 자술서를 작성합니다. 그것은 곧 그녀 인생의 유서와도 같았습니다.
이윽고 경찰서 안의 정적은 무겁게 내려앉고 진실의 바람이 서서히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장미애는 유치장에서 조서를 마친 뒤 조용히 경찰서를 나섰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고요했고 바람조차 잔잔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 뒷문을 나와 인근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손에는 하얀 봉투 세 장. 각각 세리에게, 강수에게, 술도가 가족에게라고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하나씩 그 봉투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구름 사이로 달빛이 흐르고 있었고 그 빛은 그녀의 눈가에 어렴풋이 맺힌 눈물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세리야. 이제는 네가 날 엄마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그래도 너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이 있어. 나는 너를 위해 살아왔어. 그렇게 믿으며 살았어. 하지만 결국 널 실망시켰고 상처를 줬고 믿음을 저버렸지. 내게 가장 자랑스러운 딸이었던 너에게 가장 부끄러운 엄마로 남게 된 걸 미안해. 그 어떤 변명도 하지 않겠어. 오범수 교수님은 내 곁에 있어줄 수 있는 사람이야. 지금의 나보다는 앞으로의 널 진심으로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 세리야, 제발 자신을 탓하지 마. 이 모든 건 엄마 몫이야. 너는 그저 너의 인생을 살아가. 너만은 부디 행복해져. 강수야. 너는 내 아들이야. 내 뱃속에서 나왔고 내가 세상에서 가장 지키고 싶었던 생명이었어. 하지만 그때 난 너를 안고 술도가 앞에 널 두고 떠났단다. 난 네가 굶지 않고 자랐으면 했고 누군가의 손에 맡겨진 채라도 살아있길 바랬어. 그게 내 최선이었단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후회했고 난 다시 돌아와 술도가의 직원이 되었어. 아무도 모르게 너를 곁에서 지켜보며 살아갔지. 엄마란 말을 들을 자격은 없었어. 그래서 말하지 않았어. 하지만 마음만은 단 하루도 널 놓은 적이 없었단다. 이젠 모두가 너의 존재를 알게 되었어. 술도가 사람들도 세리도. 너는 이제 당당해져야 해. 그리고 부디 나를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다오. 술도가 가족 여러분. 그동안 숨기고 살아온 저의 죄를 모두 드러내고자 합니다. 공금 횡령, 장부 조작, 회사 명예를 훼손하게 만든 선택들. 그 모든 것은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보냈던 시간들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며 배운 전통과 사람 냄새, 그리고 정. 그것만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 딸 세리를 잘 지켜봐 주세요. 제가 더는 곁에 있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마음이 여리고 따뜻한 아이입니다. 지금은 제게 등을 돌렸지만 그 아이가 얼마나 외롭고 슬픈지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어머니로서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세리 곁에 아무도 없을 때 한 번만 안아주시고 한 번만 말 걸어주세요. 괜찮다고. 제가 해주지 못한 그 말 대신 해주실 수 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고맙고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떠난 뒤에도 부디 강수를 지켜봐 주세요. 그 아이는 저의 죗값을 넘어서 새로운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제가 미처 해주지 못한 사랑과 믿음을 그 아이가 술도가 안에서 느낄 수 있길 바랍니다. 장미애는 편지를 하나씩 벤치 위에 내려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끝으로 봉투를 가만히 쓰다듬으며 눈을 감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일어섭니다. 그리고 밤길을 따라 숲길 쪽으로 천천히 걸어갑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작지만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날 경찰은 벤치 위 편지를 발견하고 수색에 나섭니다. 그리고 절벽 끝에서 장미애의 신발이 가지런히 놓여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녀의 행방은 끝내 밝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남겨진 편지들은 오랫동안 누군가의 마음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오전 술도가 마당 한켠. 하늘은 흐렸고 새벽부터 조용히 내리던 비는 잦아들고 있었습니다. 세리는 검은색 코트를 입은 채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무릎 위엔 하얀 편지 봉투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 손을 얹은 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오범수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아무 말 없이 그녀 옆에 앉습니다. 잠시 침묵. 세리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나지막하게 말을 꺼냅니다. 나 그냥 화난 거였어요. 그날 엄마한테 숨긴 것도 밉고 그런 엄마가 창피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녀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근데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그렇게 말 안 했을 거예요. 내가 밀어낸 거잖아요. 그냥 단지 화났을 뿐이었는데. 날 사랑한 사람이었다는 걸 그 편지 보고야 알았어요. 내가 죽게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죄스러워요. 오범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건 세리 네 잘못이 아니야. 어머니도 그거 모를 리 없었을 거고. 널 지켜보던 분이셨잖아. 말은 못해도 다 알고 계셨을 거야. 세리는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흐느낀다. 눈물은 멈출 줄 모르고 흘러내린다. 내가 엄마한테 단 한 번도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한 적 없어요. 단 한 번도. 그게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미칠 것 같아요. 오범수는 그녀의 어깨에 천천히 손을 올렸습니다. 지금이라도 기억해. 네가 받은 사랑, 어머니가 얼마나 널 위해 살았는지. 그걸 잊지 않으면 돼. 그게 네가 할 수 있는 일이야. 후회만 하지 말고 기억해줘. 그 진심은 내 안에 남아있으니까. 세리는 그 말에 더 크게 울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꾹 눌러왔던 감정이 터져나옵니다. 오범수는 그녀를 말없이 안아줍니다. 그녀는 그의 어깨에 얼굴을 묻고 오열합니다. 엄마, 엄마, 나 아직도 엄마가 필요해요. 장면은 조용히 멀어집니다. 카메라는 술도가 전경을 담고 흐려진 하늘 아래 조용히 머무릅니다. 그리고 자막이 천천히 떠오릅니다. 용서는 때로 늦게 찾아오지만 진심은 언제나 누군가의 가슴에 남습니다. 며칠 전 돌잔치가 끝난 뒤 술도가엔 다시 평온이 찾아온 듯 했습니다. 그러나 장미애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세리와 제대로 마주하지 못한 채 몇 날 며칠을 보낸 끝에 그녀는 세리가 마당 끝 정원에 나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세리는 고개를 숙인 채 나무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그녀의 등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세리야, 잠깐 얘기 좀 하자. 세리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표정은 차가웠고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장미애 씨? 전 이제 엄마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잖아요. 그 말에 장미애는 숨이 턱 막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애써 태연한 척 다가가 앉으려 하자 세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말을 끊었습니다. 앉지 마세요. 지금 그 자리에 엄마가 앉는 게 너무 불편하니까요. 장미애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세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왜 말 안 했어요? 왜 그렇게 조용히 뒤에서만 지켜봤어요? 난 적어도 엄마가 떳떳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술도가에선 범죄자였고 아빠랑 공모한 공금 횡령자였고 어떻게 그런 걸 숨기고 나한테만 다르게 보이게 했냐고요. 장미애는 눈시울이 붉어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돌잔치에서 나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창피했는지 아세요? 나 교수님 옆에 서서 자랑스럽게 엄마 얘기할 뻔했는데 그렇게 멋진 분이라고. 근데 내가 그날 얼마나 한심했는지 생각할수록 치가 떨려요. 장미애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세리야, 그땐 정말 네가 몰랐으면 했어. 그게 내 선택이었어. 이기적인 거 알아. 하지만 그게 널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어. 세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엄마가 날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위해서였어요. 엄마가 죄책감 느끼고 싶지 않아서 숨긴 거잖아요. 그 선택 때문에 난 평생 진실을 모른 채 엄마를 믿고 살았어요. 잠시 정적이 흘렀고 세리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전 이제 엄마의 딸로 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건 화가 나서가 아니라 실망했기 때문이에요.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그 말을 남기고 세리는 돌아섰습니다. 장미애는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무거운 침묵 속에 홀로 서 있는 그녀의 어깨가 아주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술도가 마당 한켠. 새벽까지 내리던 비는 이제야 그쳤고 축축하게 젖은 흙냄새가 가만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한참 동안 고개를 들지 않은 채 그 자리에 앉아있던 그녀는 숨을 들이쉬지도 내쉬지도 못하는 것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쪽 돌계단에서 조심스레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리야. 낮은 목소리. 오범수였습니다. 그는 말없이 다가와 그녀 옆에 조용히 앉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바라보지도 않은 채 똑같이 정면을 바라보며 한숨처럼 말했습니다. 여기 있었구나. 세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 손가락으로 봉투 모서리를 만지작거릴 뿐이었습니다. 마치 그 위에 남겨진 체온이라도 느끼려는 듯 말이죠. 한참을 그러고 있던 그녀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목소리는 매우 낮고 떨렸지만 범수는 단어 하나 놓치지 않으려는 듯 귀를 기울였습니다. 나 그냥 화난 거였어요. 그날 엄마한테. 그녀는 말을 멈추고 떨리는 숨을 한번 내쉬었습니다.
숨긴 것도 밉고 그런 엄마가 창피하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녀는 고개를 조금 들었지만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오범수는 그녀를 말없이 바라보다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편지 다 읽어봤어? 세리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입니다. 그러다 갑자기 감정이 북받친 듯 말이 터져나왔습니다. 근데 그 편지 보고 나니까 내가 죽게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죄스러워요. 그녀의 눈가에서 참아왔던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건 조용하고 무거운 어떤 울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범수는 말없이 손을 뻗어 그녀의 어깨에 조심스럽게 손을 얹었습니다. 세리는 고개를 돌려보지도 않은 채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낮게 울립니다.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그 말은 단호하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조용하고 부드러웠습니다. 그녀의 마음에 파문을 주지 않으려는 듯한 조심스러운 어조였습니다. 어머니도 그거 모를 리 없었을 거야. 널 지켜보던 분이셨잖아. 말은 못해도 다 알고 계셨을 거야. 세리는 그 말에 고개를 떨굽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나 엄마한테 단 한 번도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한 적 없어요. 단 한 번도. 목소리는 울음에 묻혀 갈라졌고 두 손은 이미 눈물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렇게 끝나버리니까 너무 미칠 것 같아요. 그녀는 드디어 감정을 쏟아냅니다. 그동안 꽉 누르고 있었던 죄책감, 원망, 미안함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범수는 그녀를 향해 몸을 틀더니 조용히 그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녀의 머리가 그의 어깨에 기댔고 그녀는 그 품속에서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등을 조심스럽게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지금이라도 기억해. 네가 받은 사랑. 어머니가 얼마나 널 위해 살았는지. 그걸 잊지 않으면 돼. 그게 네가 할 수 있는 일이야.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더욱 깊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엄마, 나 아직도 엄마가 필요해요. 그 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온 절규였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아팠는지 그 한마디에 전부 담겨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